자, 태아기의 발달입니다. 태아기의 발달을 초기, 그 다음에 중기, 그 다음에 말기로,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면 3단계로 나눈 건데요. 초기는 3개월까지, 그 다음에 6개월까지, 그 다음에 9개월까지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 중기, 말기를 정리해 드렸는데 여기에서 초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약물 복용에 가장 취약한 시기다. 그래서 이때는 함부로 약물을 복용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중기 때는 계속적 성장이 이루어지고 심장 박동도 규칙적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기는 바로 태아의 생존 능력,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태아의 생존 능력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바로 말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발달이 완성되는 시기, 그 다음에 태아의 생존 능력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다 했고요. 여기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기가 됩니다. 임신 초기 가장 중요한 시기다. 세 가지 중에서 굳이 구분을 하자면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발달이 완성되겠죠. 당연히 발달이 완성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태아기의 발달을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여러분 교재에서처럼 1개월에서 넘기시면 임신 10개월까지 쭉 나와 있죠. 그 내용을 제가 두 개씩 말씀드릴게요. 우리 시험에 이거 출제된 바 있거든요. 몇 개월의 어떤 특징, 몇 개월의 어떤 특징에서 이렇게 오지선다형으로 낸 적이 있어요. 한번. 그렇다면 제가 두 개씩 말씀드릴 테니까 체크를 해보세요. 임신 1개월에서 오른쪽에 제일 윗줄, 몸이 나른하고 한기를 느끼는 등 감기 증세를 보기도 한다. 그 다음에 아랫배가 아프거나 변비 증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다. 이 두 가지 체크해 주시고요. 임신 2개월입니다. 1개월부터 고온기가 시작돼요. 몸의 고온기가 14일 이상 계속되고 월경이 멎습니다. 두 번째, 아침 공복 시에 특히 입덧 증세가 심해집니다. 자, 3개월입니다. 첫 번째 거 아랫배가 조금 부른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거 입덧이 이때 심해집니다.
그 다음에 4개월입니다. 4개월이 두 번째, 거기에 단어 하나 넣어줘야 돼. 입덧이 사라지고입니다. 지자를 넣어주세요. 입덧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식욕이 돋는 시기가 4개월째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거 기초체온이 저온기로 갑니다. 이제까지는 고온기였죠. 기초체온이 저온기로 이동하게 되는 시기가 4개월이 되겠습니다. 자, 5개월입니다. 두 번째 줄 태동을 느낍니다. 아이에 대한 태동을 느끼는 시기가 5개월이고요. 제일 아래 장이 압박되어서 숨쉬기가 힘든 시기가 5개월이 됩니다. 6개월에 체중이 점점 늘어나서 다리 근육에 부담이 갑니다. 바로 밑에 거 태동이 제대로 느껴지는 시기가 6개월이 되겠습니다. 자, 7개월은 임신선이 나타나죠. 임신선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넘기시면 마지막 거 태동이 심해지고 몸의 중심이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현상이 바로 7개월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8개월입니다. 임신선이 더욱더 선명해집니다. 선명해지고 초유가 만들어지고 색소 침착이 심해지는 시기가 8개월이 되겠습니다.